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서 오늘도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 이어서 유다서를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제목은 은혜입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 생각을 간절히 차, 차에 성도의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 싸우는 편지를 너희에게 권면할 필요가 느꼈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자야 라 그랬어요. 복수로 들어가 있으면서 이 사랑하는 자야, 무엇을 얘기를 할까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으면요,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때로는 어떨 때는 사랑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때가 <laughs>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하나님의 사랑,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 감성적인 것이 아니라 진짜 믿음에서 하나님이 나를 터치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것이 늘 내 안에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은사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보게 되면 간절하던 그래, 간절하던 그러겠는데 이건 결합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 여기서 편지를 보내다. 그러니까 일, 이 절에서 그 편지는 원어나 히브리 성경에서나 헬라어나 편지란 단어가 없는데 여기서는 편지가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럼 이 편지는 뭐는, 뭐를 얘기를 하냐면 이 결합이 돼서 하나님의 그 편지를 내가 받았을 때에 그 뜻을 내가 이해하고 그 뜻이 풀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들어도 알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도 보게 되면 뭐, 뭐라 그랬었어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비밀이고 하나님이 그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고자 한다 그랬었어요. 이 편지를 쓴 자가 있으면 받은 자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 편지를 내가 받았을 때에 그 뜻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 유다서는 계시록 바로 앞에 있는 거죠. 그럼 유다는 씨를 상징을 합니다. 음, 그 다말하고 이런 씨를 상징을 하고, 그리고 계시록에서는 신부를 상징하죠. 그러면 창세기 일 장에 말하는 자칼 네케바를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참 중요하죠. 짧지만 깊이가 있고 메시지가 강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다는 것은 다 이게 단어를 일일이 다 풀 수는 없지만 이걸 속도를 얘기를 해요. 무슨 속도요? 진실된, 성실한 그런 속도를 가리켜서 얘기를 해요. 무슨 속도를 얘기를 할까요? 내가 하나님의 만드는 속도를 가리켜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여지껏 유다서를 볼 정도면 그 동안에 창세기부터 그 말씀들이 하나하나 내 안에서 뭐요? 체험이 되어지고 경험이 되어진 것들이 이제는 속도를 좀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뭘까요? 하나님의 성품과 인품이 삶 속에서 나와야 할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권하여 할 필요가 있노니 그랬는데 이건 훈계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과 나의 동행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떠한 훈계도 내가 달게 받게 되고 그걸 흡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 길이 있으면, 잘못된 거 있으면 빨리빨리 나는 뭐예요? 교정하고 순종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이게 하나님의 채찍인지 또 하나님의 사랑인지 이거를 구별을 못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여기서 말하는 이 구원은 보호예요. 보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 때 우리가 보호자가 되고 해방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참 많은 것에 아직도 사로잡혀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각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물질 여러 가지로 잡혀 있는 것들이 있죠. 그것들이 뭐예요? 다 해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성도, 성도는 그러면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거룩한 것을 얘기를 해요. 구별된 것. 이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된 것, 세상과의 구별, 어둠과의 구별, 생각에서 구별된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것을 가리켜서 얘기했는데 단번에 주신다는 것은 맡기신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너희가 정말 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네가 구별해서 살게 되면 뭐를 하게 되냐? 하나님이 진짜 나에게 모든 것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루은 것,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되면은 삶이 다르다는 거예요.
삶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주님이 뭐예요? 다 나한테 맡겼다 그랬었어요. 우리가 이루지 못게, 이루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떤 삶에서 많이 근심하고 잡혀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알아야 하죠. 그래서 힘써 싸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과 악이 뭐예요? 늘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루어 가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는지, 하나님이 주신 건지 어두움의 세력이 주은 건지 이것부터 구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잡혀져 있는 그 칼, 그 생명의 말씀이 내가 쓸 줄 알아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맡긴다고 했습니다. 사 절에 보게 되면 또 뭐라 그러냐면 이는 가만히라 그랬어요. 가만히. 이게 안으로 향하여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말씀이 들어와서 뭐요? 옛적 그 자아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내 영을 만나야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다윗의 그 기도를 들어보게 되면요, 내 영혼아 왜 낭만하느냐, 그런 기도들을 참 많이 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자기 자아라 근데 내 육의 속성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이 사람을 몇 있으니 됐는데 이게 불치예요. 내가 아직도 변하지 않고 있는 것들을 이것들이 뭐예요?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변해서 뭐예요? 새롭게 돼야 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인식이 안 돼서 때로는 인식이 되었는데도 이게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내가 찾아내고 발견해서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유다서에 오게 되면 이제는 신부의 장으로 넘어가는데 요한계시록은 신부라는 우리가 그렇게도 성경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지금 이 신앙에 와서는 나이가 지금 있는데 신앙의 나이도 있는데 얼마만큼 내 안에 이 불치가 남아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모르면 나를, 내가 나를 만나지 못하고 내 불치를 알지 못하면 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 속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 새롭게 변하다. 아직도 내가 변하지 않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날마다 기도하는 것이 내 안에 이 변하지 않는 것들, 아직도 사로잡혀 있는 것들, 그것들을 먼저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가장 많이 하지요. 근데 여기 단어에 보게 되면 가만히 들어온다 그랬어요. 가만히 들어온다. 그러면 이 어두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오냐면요, 가만히 몰래 이렇게 들어와요.
뭐, 뭐를 하고 들어온다 그랬었죠? 양의 탈을 쓰고 들어오기 때문에 가만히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 들어와서 이 원어의 성경에 딱 보게 되면 훔치러 들어온다는 단어가 딱 있어요. 그러면 내 안에 이루어진 것들, 그것들을 뭐 야금야금 갉아먹고 훔쳐갑니다. 제가 화성시에서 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그때도 다는 풀지는 못했지만 공식적으로 이 어둠의 세계, 세계들이 공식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고 숨어서 활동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찾아서 우리가 해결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들어와서 또 뭐를 하게 되냐면 오바댜 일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강도가 들어와도, 거기엔 강도가 우리 성경에는 단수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복수예요. 강도가 들어와도 그 밤에, 그 밤이라는 단어는 고난을 상징합니다. 라일라라 그래요, 히브리어 말하는. 그 고난이 들어올 때 이 어둠의 세력이 들어와요. 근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도둑이, 강도가 한밤중에 들어와도 내가 만족할 만큼만 가져가고 놔두지 아니하겠느냐. 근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포도나무가 어찌 그렇게 망해도 그렇게 망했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포도나무라 그랬는데 이 포도나무는 천국을 비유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루어 가야 되는 부분인데 어쩌면 그렇게 망했냐는 거예요. 어쩌면 그렇게 도둑이 들어와도 어쩌면 그렇게 다 뭐요? 망해버렸냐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이런 소리 듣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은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는 후나 또 심하면 예수 믿더니 더 악해졌다는 말을 한단 말이에요. 저도 그런 말을 들을 때 있어요. 그러면 소름이 끼치죠. 그러면 내 안에 들어와서 이들이 나를 조종하고 있는 것들 그 인식을 못했기 때문에 싹 비워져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또 악해진 거예요. 요새 저만 느낀다고 생각을 안 할 겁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가 너무 많이 타락이 되어 있고 눈으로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유다서에서 이 마지막 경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철저히 나부터 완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은혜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죠. 이들은 뭐예요? 은밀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저 사단이 난 사단이라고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거든요. 육과 원칙에 의해서. 또 때로는 말씀을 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신천지나 뭐 통일교나 하나님의 교회나 몰몬교나 보게 되면 다 말씀을 가지고 논리, 논리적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그게 우리는 속는다는 거예요. 왜? 내 안에 하나님의 그 진실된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가정에서 다툼이 이루어지고 싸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분별해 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유다서는 마지막 장이라, 마지막 경고라고 생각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었다 그랬었어요. 이 은혜, 참 이 은혜라는 단어를 제가 한번 잠깐 한번 찾아보게 되면, 은혜, 기쁨과 즐거움, 감미로움, 매력, 뭐 주는 것, 은혜로운 말, 이게 참 많아요. 가장 그 야고보서 일 장 칠 절에 있는 그 하나님의 가장 그 좋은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으면서, 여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참 은혜를 많이 받고 있으면서 왜 은혜로운 삶을 살지를 못할까? 왜 은혜로운 말을 하지를 못할까? 왜 같은 목회자이면서 선을 베풀지를 못할까? 그건 은혜, 은혜를 받았으면서 뭐를 한 거예요? 이것을 뭐예요? 방탕과 바꿨다는 거예요. 은밀한 거하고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가, 저 같은 경우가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좀 가정사도 조금씩 다뤄요. 그 다루는 이유가, 지금 보세요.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뭐 고물가 시대, 핵, 뭐 핵이 어쩌고, 북한에는 핵 쏘지, 핵 쏜, 저 뭐 핵 칠 차 시험 한다 그러지, 나라 안팎으로. 그리고 요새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치 뉴스는 잘 안 보고 정치 신문은 잘 안 보려고 그래요. 맨날 싸움하지, 나라는 어려워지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가정은 어떠냐는 거예요. 가정은 서로 이해하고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가정에서마저도 맨날 다툼과 싸움이 일어난다 그러면 그 신앙이 어디 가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둑이 들어와서, 이 슬그문이 들어와서 다 해집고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하나만이라도 진짜 아름다운 가정을 지키면서 좀 어렵더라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요새 무슨 옛날 같지 않아서, 옛날엔 좀 뭐 노력봉사 같은 것도 많았는데 요새는 참 희한하게 물질이 없으면 또 이게 활동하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많이 나누고 싶고 하고 싶은데 물질에 이게 아직 다 풀리지를 않아서 선뜻 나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활동을 참 많이 했는데 많이 제약들이 되더라고요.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내가 바깥도 창조했는데 안에도 창조하지 않았겠느냐. 이 내면에 있는 것을 창조하지 않았겠느냐. 그 안에 있는 걸로 구제하라 그랬거든요. 그 안에 있는 게 뭐예요? 내 이루는 성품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가 가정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진짜 가정이 행복해야지. 목회자들이 가정이 행복하고 다복하고 가정은 천국으로도 비유하고 있는데, 이게 유다서에 좀 내려가게 되면요, 그 가정에 대해서 어떻게 그 가정을 치리하지 못하고 가정에 행복하지 못하면 이 나옵니다. 이 원어를 보게 되면요. 그렇게 되면 책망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이 같이 어울리고 행복하게 그런 것들이 좀 널리 번져 나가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안타깝죠. 아주 종종 봅니다. 자녀는 자녀 방으로 들어가고, 이거 저희 가정은 결코 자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자랑입니다. 저도 아내와 자녀와 하루 있던 얘기를 다 풀어내고 소진하고, 그리고 문이 항시 열려져 있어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느끼고 사랑하고 표현하고, 그래야 어둠의 세력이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사랑할 때 이 사랑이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거예요. 서로 섬길 때 어두움이 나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늘 시우, 시, 시기와 미움이 가족 간에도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가정은 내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이 가정이라는 것이 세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삼십칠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불의한 자들의 부, 부를 보고 너희들이 부러워하지 말라, 그런 말을 해요. 저도 어떨 때는 가끔씩 보게 되면 참 저의 객관적으로 보게 되면 저 사람이 복받을 사람이 아닌데 물질이 없을 것 같은데 참 물질이 많은 거 보게 되면 나는 참 하나님을 잘 믿는데 그럴 마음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이제 다윗의 이런 기도들을 보면서 다시 내가 마음을 정리하고 다듬죠. 그러니까 시, 그 시편 칠십삼 편에 보게 되면 아삽의 시가 나오죠. 아삽은 누구예요? 다윗의 찬양의 성가대에, 성가대에 섰던 사람이었었어요. 한번 제가 이것도 한번 풀어서 말씀을 전한 적이 한번 있었는데, 그도 뭐야, 세상 사람들이 너무 잘 되는 걸 보고 낭만하고 낙심하죠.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무엇을 해요? 꼬꾸라져서 누구처럼요? 욥처럼 사십, 욥기 사십이 장에 있는 말씀같이 이 아삽도 그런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저에게도 그런 것들이 세상의 부러움들이 비춰지고 할 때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러이런 것이 부족하고 은혜가 부족하니 하나님 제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이 유다서를 지금 저희 교회에서 이게 차근차근 풀어, 풀어나가는데 굉장히 은혜스럽더라고요. 간이 마지막 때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지금 세워져 있는가 나를 보고 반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저에게는 금과 은은 없으나 그래도 말씀을 이루고 그것은 나누고 싶은데 때로는 어떤 내 그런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이게 활동이 제약, 제약받는 것을 볼 때 안타깝죠. 그래서 저에게 받은 은혜를 또 나눠줄 통로를 또 찾고 있습니다. 갖고 있으면 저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세상의 것 질투하고 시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우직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가야 합니다. 내가 바로 서지 못하고 내가 제대로 서지 못하는데 누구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하다 보게 되면 다 놓치게 되죠. 그 여기 보기에는 은혜를 도리어 지금 성경, 개정 개혁 성경에는 방탄이라고 되어 있는데 개정 성경에는 세곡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란을 가리켜서 얘기를 합니다. 요새 바깥으로도 보게 되면 얼마나 음란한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음란의 세계에 지금 우리나라가 되어 있죠. 목회자들도 스와핑에 같이 이렇게 하는 것들. 제가 어디 이제 강의하면서 그 자료들을 한번 쭉 통계들을 찾아보니까 너무 기가 막히고 말이 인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육체적으로는 그렇게 하진 않고 있지만 내 이 정신과 내 영혼에서는 뭘 하냐는 거예요. 이 영혼에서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있는 말씀같이 내가 세상과 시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샘하고 하는 것들이 뭐냐는 거예요. 그것도 내 속에서 간음한, 하나님 그거를 간음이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새롭게 마음을 다잡으면서 하나님 내가 부정한 것, 부정한 거 하나님이 처리해달라고. 말라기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가증한 것은 이제 가져오지 말라고. 더러운 것들은 가져오지 말라고. 근데 우리는 세상에 그냥 더불어 구별할 정, 구별 안 될 정도로 살고 헌금 잘 드리고 예배 잘 드리고 그거면 됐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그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진짜 받는 것이 뭐예요? 내 안에 이 혈기, 육의 속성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처리 과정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약 때를 보게 되면 짐승을 잡았지만 신약에서는 우리가 물질의 예물을 한다 그러는데 사도행전 칠 장에 보게 되면 뭐라 그랬었어요? 받은 적이 없다 그랬었어요. 내 안에 이, 내 이 옷을 찢는 게 아니라 마음을 찢어서 드린 것이 너희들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을 찢어서 드리, 드리게 되면 무엇을 보더라도 뭐예요? 나는 뭐예요? 해를 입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안에 은혜가 성령 충만하게 되면요, 그 어떠한 세력도 내한테 위세를 떨 수 없는데 말입니다. 어떤 환경과 이런 거에 제약에서는 우리가 어쩔 수는 없겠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바로 인식하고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단어를 들어가서 보게 되면 뻔뻔스럽다는 단어도 같이 나와요. 에스겔서 이 장에 보게 되면요, 뻔뻔스럽다 그렇게 얘기해요. 너무 너희들이 뻔뻔스럽다는 거예요. 너무 태연하다는 거예요. 저는 어떨 때는 제, 안, 제 아이한테도 양육의 차원으로 야단을 치고도 내가 미안한 생각을 가져요. 내 감정으로 내 쥐로 걔를 야단치진 않는가. 그렇게 되면 내가 아이한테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해요. 그렇지만 교육 차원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는 반론 같은 것을 제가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 뻔뻔스럽다는 것이 뭐냐면 이 다음 절에 또 나오는데 너희가 말씀을 들은 게 얼만데 어떻게 그렇게 뻔뻔스럽냐는 거예요.
바깥은, 바깥의 신앙생활은 너무 경건하다는 거예요. 저도 예배 드릴 때 경건하기 위해서 옷을 잘 갖춰 입고 또 머리도 또 빗고 다듬고 합니다. 그러면 내 속에도 과연 경건한가를 한번 우리가 봐야 한다는 거예요. 속은 뭐예요? 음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기하고 원망하고, 그게 간음이라는 거예요. 불평하고 하는 것들, 이것들을 뭐예요? 없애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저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이부동성으로 지금 기독교가 타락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 속에 나도 있다는 것을. 요새는 또 패가 두 패로 또 나누더라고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바로 섰는가? 이 유다서를 한번 잘 살펴보게 되면요, 정말 나를 내 스스로 채찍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마틴 유턴이 개혁하기 전에 그 친구의 발을 한번 살짝 잘못 밟았다고 해서 자기의 발등선을 피나게 자기를 쳤다 그랬었어요. 남을 탓하기 전에 나는 어떤가를 한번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뭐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다 그랬었어요. 부인하는 것이 뭐야? 말씀을 거부하는 거죠. 그 말씀을 거부하는, 우리가 말씀을 매일 봐요. 저 매일 보고 뭐 필독하고 필사하고 해요. 매일 예배드리고. 근데 뭐야? 말씀을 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늘 시기하고 원망하고. 어떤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꾸 물질하고만 자꾸 연결이 되어버리니까, 뭐 하게 되면 물질, 물질의 순위를 두어버리니까 이것이 뭐냐는 거예요. 부인하는 거예요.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아버지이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되는데, 말씀은 듣고 아멘은 하는데, 그리고 뭐야? 삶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말씀과 상관없, 상관없이 사는 자들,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하기 싫은 것은 안 하고, 육의 성품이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변하는 것을 누가요? 가장 내 가족이 먼저 느껴야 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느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없으면, 가끔 보면 참 목사님들 이렇게 부부간에도 이렇게 갈등이 아주 심한 것을 보게 되면 어떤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것들이 뭐예요? 부인하는 거예요.
장로님, 장로, 장로급이고 권사님이면 안수, 기름 부은 안수거든요. 그럼 목회자와 같은데 그 교회 어른인데도 불구하고 가정에 불화들이 있는 걸 보게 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떨까? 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떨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시편 칠십구 편 팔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은 조상에 흘러온 죄들에 대해서 또 한 번 얘기를 합니다. 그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로 죄로 인해서 내가 궁핍해졌다고 얘기해요. 이것을 회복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다윗의 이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의 그 기도를 어떻게 했는가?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떤 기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런 것을 보면서 나도 기독교인들이 타락됐다면서 나는 얼마만큼 또 오염이 됐는가 체크해보고 말씀으로 목욕하고 씻어가야 한다는 것을 늘 제 스스로 한번 보고, 우리 딸이 이런 말을 해요. 얘도 장신되니까 내가 어떤 뭐 집에서 이렇게 장난삼아 좀 말을 하고 그러면 목사가 뭐 아빠 목사 아니야? 뭐 이렇게. 그럼 그거를, 그거를 채찍으로 들으면서 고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나를 경건하게 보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집에서도 내가 경건한 행동을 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그것을 그렇게 지나가게 듣지를 않죠. 자꾸 나를 치, 치고. 그 어떨 때는 내가 너무 경직되게 살지를 않는가. 그래서 저희 집에는 웃음이 끊치질 않아요. 눈 뜨면서 눈 감을 때까지 웃고 웃겨주고 그냥 눈빛만 봐도 그냥 웃어요. 조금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스를 빼더라도 그냥 웃어요. 이게 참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뭐가 있냐면 그 웃음에 대한 그 베이스가 좀 깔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웃으면 뭐예요? 복이 온다 그러잖아요. 세상에서도. 웃으면 건강해진다 그러잖아요. 엔돌핀이 어서 나와요. 내가 행복하고 그럴 때. 내가 웃고 행복할 때 어둠의 세계는 내게 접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유다서를 삼 장 사 절을 풀면서 나의 신앙은 어떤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신앙은 어떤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